승리할 때까지 싸운다. 그게 우리다. 이리나를 쓰러뜨렸군. 비록 악인이었고 적이긴 했지만 그녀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이 믿는 대의를 위해 움직였다. 데이비드와는 다르게 말이지.
사람을 자기 도구로 철저하게 부려먹다니. 용서할 수 없어요. 다른 모두가 용서한다 해도 저만큼은 그 남자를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 용서하지 마라. 그 남자는 누구에게도 용서받아서는 안 돼. 이제부터 우리가 데이비드의 죄를 물을 것이다. 이리나의 사망으로 유니온 타워의 진입이 가능해졌다. 특경대 일부 병력이 타워로 한 발 먼저 진입했다고 한다. 잠시 결과를 기다려보도록 하지. 우리 늑대개가 이 싸움을 끝낼 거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갑자기 하늘이 검게 물들다니. 단순한 기상변화는 아니야. 뉴욕에 뭔가 이변이 일어나고 있어. 특경대로부터 연락이 들어왔군. 바로 연결해보겠다.
큰일이에요! 부하들이 타워 안에서 데이비드를 발견했는데요. 데이비드가 부하들을 쓰러뜨리고 고속으로 뉴욕 도심 쪽으로 이동했어요. 서둘러 부하들이 데이비드를 쫓아가봤는데 데이비드가 향한 도심 쪽에 정체불명의 장막이 생성됐대요. 그 안으로 진입하는 건 무리예요. 안의 상태를 확인할 수도 없고요.
알겠소. 성훈이 경정. 계속 수고해 주시오. 데이비드 녀석, 설마 원반을 벌써 장악한 건가? 일단은 도심에 생성됐다는 장막을 내가 직접 확인해보겠다. 너는 김희정 부국장을 찾아가 보도록. 아무래도 싸움은 이제 겨우 시작된 것 같군. 내가 뒤에 있다. 마음껏 싸우도록.
저희와 함께 싸워주세요. 하피 씨, 기다리고 있었어요. 방금 전에 뉴욕 도심지에 반구 형태의 거대한 장막이 형성되었어요. 진입도 불가능하고 내부를 관측할 수도 없지만 그 안에 데이비드가 있는 건 분명해 보여요. 어쩌면 우리가 한 발 늦은 걸지도 몰라요.
이미 데이비드가 원반의 힘을 손에 넣어서 그 힘으로 저런 장막을 형성한 걸지도.
이거 점점 스릴 넘치는 전개가 되어가고 있네요. 리스크가 클수록 저는 더 불타오른다고요. 그러니 저를 말리지 말아주세요.
하피 씨. 네, 걱정 마세요. 말릴 생각은 없으니까. 계속해서 저희와 함께 싸워주세요. 잠시 숨을 돌리고 계세요. 저와 트레이너 씨는 도심에 생긴 장막의 정체를 확인해 볼 테니까요. 준비를 단단히 해주세요. 곧 최후의 싸움이 시작될 거예요. 우린 여러분과 함께 싸울 거예요. 모든 게 악몽 같네요. 모든 게 악몽 같네요.